언니들 안녕하세요. 소야 언니예요. 오늘 선글라스 언니들 보여드릴 건데요. 보통 언니 선글라스 두 개씩 가져오는데 얘는 세 가지 가져왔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안에 보시면 언니들 여기 핑크, 핑크랑 그린 컬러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테는 그냥 기본 라인이에요. 기본 라인. 컬러감이 이렇게 보시면은 달라요, 언니. 핑크랑 그린으로 되어 있고 얘는 검정하고 화이트 이런 느낌. 이렇게 테만 봐도 언니들 컬러감이 살짝씩 다르죠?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라서 세 가지 컬러가 들어왔다고 보시면 돼요. 얘는 약간 브라운 컬러 있잖니. 브라운 컬러 느낌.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지는 라인. 컬러감 언니들 요 안경테 있죠? 요 테로 구분하시면 돼요. 기본 라인인데다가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지는 라인. 요 안경테 자체도 언니들 굉장히 심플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언니들 심플하고 코받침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 만약에 언니 이걸 샀는데 불편하다 언니 그러면은 요 코받침 같은 경우는 안경점 가면 언니들 다 이렇게 고쳐줘요. 그래서 요거는 나에게 맞게끔 휘어질 수 있는 그런 것도 가능하세요. 저희는 이제 기성품으로 나오는 거라서 그냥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요게 얇은 건 들어가는데 안경이 크게 나오는 게 또 있어요, 언니. 그런 거는 또 요 검정색으로 나간다고 봐주셔야 돼요. 요렇게 두 가지로 나오지만 안경이 좀 얇, 얇게 요렇게 얇은 것들은 여기에 들어가지만 두껍게 나오는 라인들은 언니들 다리가 부러질까봐 여기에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컬러감 언니 요, 요 안경 테 있죠? 여기 테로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컬러감 브라운, 이거는 핑크. 핑크 하셔도 되고 사실 얘는 그린 느낌이 더 많이 띄어요. 그린 느낌, 브라운, 약간의 그린 느낌, 그리고 뒤에는 검정, 기본 컬러라고 보시면 돼요. 요 테에 언니들 여기 포인트예요. 요렇게 언니들 세 가지 컬러 나와요. 세 가지 컬러. 두 번째 건데요 언니, 요것도 컬러감 세 가지 가지고 왔어요. 굉장히 심플한데 옆면 있죠? 안경을 썼을 때, 선글라스를 꼈을 때 이 옆면이 또 굉장히 큰 포인트예요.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지는, 요렇게 보시면 이들 보라색 컬러 느낌 나요. 요건 이들 보라색이에요. 옆면은 여기 트임이 있는 게 또 굉장히 큰 포인트예요. 요건 이들 보라색. 요건 언니들 브라운인데 굉장히 짙은, 짙은 브라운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심플한 듯 약간 테 자체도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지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는 언니들 약간 베이지 느낌 있죠? 칼라라든지 이런 느낌이 베이지 칼라 느낌 이렇게 난다 보시면 돼요. 이렇게 가운데 게 언니들 약간 밤색 느낌이랑 더 어울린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테두리 보시면은 컬러감이 완전 달라요. 옆면을 언니들 이렇게 놓고 보면은 보라색, 이 여기 다르죠 언니 느낌이. 이렇게 이제 컬러감이 보라색, 브라운, 베이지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 굉장히 깔끔하고 심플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자세하게 보여드리려고 언니들 굉장히 깔끔해요. 그러니까 제가 선글라스가 만약에 여기 들어가면은 여기 보내드리고 여기 들어가면 보내드린다고 보시면 돼요. 이 칼라감이랑 이렇게 언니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언니들 보라색 칼라, 요거는 브라운 칼라, 브라운, 베이지 칼라, 베이지 칼라예요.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 물론 칼라가 되게 많아요 언니. 근데 잘 나가는 것만 뽑아왔다고 보시면 돼요. 제일 예뻐요 요 칼라들이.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 나와요. 지금부터는 언니 두 가지 칼라로만 들어온다고 보시면 돼요. 요거 언니들 검정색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옆면에 언니 이렇게 굉장히 또 예쁘게 보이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썼을 때 옆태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칼라감 언니에는 검정이에요. 검정. 요 스티커는 언니 제가 보내드릴 때 떼드릴 거예요. 그리고 얘는 보라색 칼라예요. 테 자체도 언니들 은근히 보라색 띄면서 라인 자체 언니들 옆선이 언니 굉장히 큰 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코받침은 언니들 여기 일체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언니들 칼라감은 보라하고 검정 이렇게 언니들 두 가지 칼라예요. 보라색하고 검정. 얘가 언니들 안경을 썼을 때 요 옆선 부분 있죠 언니들, 요렇게 옆에서 썼을 때 그 라인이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들. 여기 언니들 보라색 칼라, 검정색 이렇게 테드 옆에 있고, 이게 언니들 많이 올라오는 것들은 언니들 얘로 한다는 거. 이렇게 언니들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깔끔한 스타일. 여기 언니들 검정색이에요. 검정색. 얘도 언니 칼라감 두 가지인데 얘는 언니 호피 스타일이에요. 약간의 얼룩무늬 들어있죠. 요렇게 언니들 호피 스타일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 옆면에 언니들 이렇게 장미 그림, 장미를 또 포인트를 한 번 더 줘서 꼈을 때 언니들 코받침이라든지 굉장히 편안하게 떨어지는, 옆선에 언니들 완전히 포인트. 끼웠을 때 옆선에 포인트. 이거 호피예요 언니? 호피, 호피 칼라예요.
얘는 언니 빨강이에요. 빨강. 이렇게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빨강이라고 보시면 돼요. 빨강색. 그냥 심플하게 언니들 옆선이 그냥 포인트고, 일단은 꼈을 때 언니들 굉장히 일단 그 기본 안경 틀들이라서 꼈을 때 언니 굉장히 잘 어울리는 라인이에요. 이 얼굴 받침 같은 게 되게 잘 어울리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 언니들 빨간색, 과하지 않은 빨간색이에요. 그냥 이렇게 봤을 때 막 이렇게 어디 하나 막 탁 튀어가지고 막 좀 과하지 않은 은은한 빨간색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과하지 않습니다, 언니. 이렇게 보시면 빨강색. 이렇게 언니들 호피하고 빨강하고 두 가지 컬러 나와요. 옆선에 꽃만 봐도 느낌이 살짝씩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분위기 자체 언니들 완전 다르게 느껴지실 거예요. 기본 텐데 언니들 옆면 있죠? 옆면이 이렇게 되는 게 진주. 진주가 포인트예요. 이렇게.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인데 썼을 때 굉장히 예쁜 라인이 또 돼요. 요거 언니들 검정색이에요. 검정색. 브라운 칼라. 브라운 칼라도 일반적인 칼라는 아니에요. 이렇게 보시면 테 자체도 보이시죠? 브라운 칼라, 진주. 칼라감 언니들 굉장히 예뻐요. 여기 언니들 브라운 칼라예요. 브라운. 검정하고 언니 브라운이 제일 예뻐요. 진주도. 요게 지금 예쁜 칼라만 가지고 왔다고 보시면 되고, 만약에 언니들이 진주 칼라 다른 거 보고 싶어요 그러면 문자 주시면 제가 또 그거는 따로 보내드릴게요. 칼라는 되게 많은데 언니 굳이 잘 나가는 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개인적인 소견은. 요렇게 봤을 때 잘 나가는 게 제일 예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잘 나가는 두 가지 칼라, 브라운하고 검정이에요. 이거 언니 보라색이에요. 저는 요거 옆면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보라색. 칼라감이 언니들 보라색인데 이렇게 옆면이 요즘 트인 게 또 완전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깔끔한 느낌? 요거 언니 산뜻한 그린 칼라, 그린색이에요. 이렇게 초록색 느낌 있죠? 그린 칼라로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초록색, 그린 칼라. 이렇게 두 가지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언니들 요 옆선에 언니들 요 테 있죠? 이 반짝이 테. 요게 또 굉장히 고급지게 느낌을 준다고 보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과하게 주는 게 아니고 약간 삼분의 일도 안 되게 오분의 일 정도? 요 정도잖아요, 언니. 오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요 부분이 또 고급지게 떨어진다는 거. 꼈을 때 언니 살짝 왜 햇볕에 비쳤을 때 약간 반짝이는 느낌도 살짝 들어요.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
요거 언니들 그린 칼라, 보라색 언니들 보라색도 이렇게 테두리가 살짝 이렇게 은테예요 언니. 은색. 약간 금으로 보이는데 은색으로 이렇게 반짝반짝 은, 은으로 되어 있어요. 은. 칼라감이 어떻게 보일지 모르지만 은색이 언니. 이렇게 은색 실버 느낌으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요거 언니들 보라색하고 그린 칼라하고 이렇게 언니들 두 가지. 옆면 봤을 때 언니들 이 부분이 굉장히 예쁘다고 보시면 되고, 일단은 얘네들은 테, 엄마들은 언니들 테가 되게 예쁜 게 더 잘 나가요. 그래서 이런 것도 언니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양도 같고 사실 얘 두 개 다 검정색이에요 언니. 근데 검정색인데 이렇게 보시면 렌즈 컬러가 얘는 완전한 검정색이고 얘는 약간 브라운 느낌이 나잖아요. 얘는 언니 테를 이렇게 봤을 때 테가 반짝반짝 거려요. 요거는 유광이고 얘는 언니 테를 이렇게 봤을 때 검정색이기도 하지만 테 자체는 무광이에요. 반짝반짝하지 않아요 언니. 그냥 약간 매트한 컬러를 원하시면 언니들 이렇게 무광도 가끔 쓰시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요거는 약간 반짝거리는 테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느낌이 완전 다르죠. 만약에 언니들 요 색깔을 고르시기가 어렵다 그러면 렌즈 컬러로 언니 생각하시면 돼요. 얘는 완전한 검정색이면 요건 언니들 약간의 브라운 컬러가 띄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컬러감 두 가지 나와요. 전체적으로 옆선은 굉장히 심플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심플한 느낌. 테를 봤을 때에도 심플한 느낌인데 이렇게 봤을 때 언니들 얘는 조금 반짝거리고 반사되는 게 있잖아요. 얘는 언니들 반사되는 게 없어요. 모양 다 똑같아요 언니. 근데 검정색 그냥 all black인데 약간 매트한 테 자체가 언니들 매트한 컬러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컬러감 두 가지예요. 완전 all black이라고 보시면 되고 얘는 약간의 갈색 컬러가 들어가 있다 보시면 돼요. 컬러감 언니들 이렇게 빨강색하고 그린 컬러하고 두 가지인데 빨간색은 언니 약간 금테 있죠. 금테 느낌이고 요 그린 컬러에는 은테 느낌이 나요. 약간 얘는 실버고 얘는 골드란 느낌이 보시면 돼요. 실버, 골드. 테 자체 언니들 이렇게 약간 사이드에서 약간의 포인트를 준 거라서 굉장히 좀 고급진 스타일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안경에 언니들 이 선글라스의 묘미 언니들 옆선 이렇게 크로바 있죠. 크로바가 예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 언니들 빨간색이에요. 빨간색. 테 자체도 그렇고 옆면도 그렇고 그냥 깔끔하게 떨어지는 라인. 컬러감 언니들 이렇게 여기 언니들 빨강색.
그린 컬러예요. 그냥 테 자체도 언니들 싱글싱글한 그린 컬러. 요렇게 옆선, 옆선이 여기는 다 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언니 앞도 되게 예뻐요. 근데 옆에 꼈을 때 그 느낌이 조금 더 포인트를 줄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선글라스 언니들 기본 느낌이기 때문에 뭘 쓰던지 언니들 굉장히 다 괜찮아요. 근데 내가 이 옆선이랑 이런 거 생각해가지고 선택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제일 예쁜 컬러로 언니들 두 가지씩 또는 세 가지 이렇게 가지고 왔다고 보시면 돼요. 검정하고 언니들 핑크예요. 이렇게 보시면 옆선이 굉장히 독특해요. 일반 기본 안경 느낌이 약간 골드, 골드 느낌이 드는 테라면 옆선에 언니들 이렇게 옆선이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이런 느낌. 굉장히 깔끔하면서 특이한 느낌이에요. 여기 언니들 핑크, 핑크 핑크예요. 얘는 언니들 검정색, 검정색도 굉장히 예쁜 게 언니들 컬러감, 컬러감이 이렇게 약간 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심플하면서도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언니들 전체적으로 금테가 이렇게 둘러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금테 느낌. 고급진 라인이에요. 꼈을 때 이게 뭐 과하지 않으면서도 굉장히 은은하게 예쁜 라인. 이렇게 언니들 핑크하고 검정 컬러. 옆선으로 언니 보시면은 굉장히 귀여운 느낌. 얘는 언니 기본, 기본 안경테 그런 느낌이고, 얘는 언니들 코받침 있어요. 코받침. 이렇게 컬러감은 핑크하고 검정. 이렇게 언니들 두 가지 컬러 들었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언니들 기본 안경티예요. 얘가 언니들 되게 반응이 좋아요. 요건 언니들 사각형도 있어요. 약간 얘는 언니 사각형이에요. 좀 전에 걔는 약간 동그라미 스타일이었다면 얘는 약간 사각형 스타일로 떨어지고, 요렇게 언니들 똑같이 검정색이에요. 테 자체도 언니들 이렇게 호피 모양처럼 검정색으로 떨어져요. 이렇게 검정. 얘는 언니들 브라운이에요. 브라운. 약간 그 베이지 컬러 느낌 있죠? 그런 느낌 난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코받침 있으면서 옆선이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들. 이렇게. 여기 언니들 베이지 컬러 느낌 나는 브라운, 브라운 컬러예요. 테도 언니 이렇게 보시면은 요 부분 언니들 브라운 느낌 난다고 보시면 돼요. 얘는 언니들 검정 느낌 나요. 검정하고 브라운. 사각형하고 언니들 동그라미하고는 완전 달라요. 그래서 나는 약간 사각형 스타일로 조금 더 멋주고 싶다 그러면 이제 요런 거.
그냥 동그라미는 기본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사각은 언니들 내가 멋을 조금 더 줄 수 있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원래 선글라스는 언니들 약간 크게 쓰셔도 굉장히 예쁜 라인이에요. 컬러감 언니들 이렇게 예쁘게 떨어져요. 이거 언니들 검정색 이렇게 컬러감 보면은 느낌이 또 완전 달라져요 언니. 이렇게 언니들 두 가지 컬러, 검정하고 언니들 브라운 컬러예요. 요거 언니 두 개 다 테는 비슷비슷해요 언니. 근데 옆선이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한 개씩 보여드릴게요. 달라요. 얘는 언니들 약간의 그 검정 컬러예요. 검정색. 옆선이 예쁜 검정색 컬러. 요런 라인. 그냥 기본 탭인데 썼을 때 언니들 이렇게 언니들 검정색 옆태가 굉장히 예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기본 탭이에요. 기본. 테를 옆선을 잘 보시면 그게 포인트예요. 그냥 선글라스는 사실 언니들 다 무난하게 다 좋다고 보시면 돼요. 얘는 언니들 보라색이에요. 보라색. 이런 건 한 개씩밖에 안 가지고 와서 언니들 지금 한 개씩 보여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옆선이 굉장히 예쁘게 보라색으로 떨어지고 렌즈랑 이런 사이를 보시면 이렇게 틈이 있는 경우도 있고 꽉 차서 안 보이는 경우도 있고 하고 옆선으로 언니들 포인트를 주고 앞으로 봤을 때는 다 거의 대부분이 비슷해요. 선글라스 언니. 내가 옆선에 어, 난 반짝이가 좋아, 아니면 뭐 꽃이 좋아, 뭐가 좋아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선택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약간의 동그라미 스타일인데 옆에 보면 언니들 테가 이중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옆에 테가 이렇게 이중으로 되어 있어서 심플하면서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심플해요 언니들. 컬러감 언니들 이런 느낌. 코받침 있어요 언니들. 그리고 요 테 부분에 이런 느낌이라서 코받침 있는 그냥 옆선, 옆선이 언니들 포인트예요. 이런 느낌. 약간 미러 스타일 있죠? 반짝이는 거. 반짝이는 미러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컬러가 요 약간 살구빛 컬러 느낌이 드는데 이건 언니들 그 금테 있죠 언니? 골드테. 골드테 느낌이 같이 겸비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골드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기본인데 되게 예뻐요 언니. 동그라미가 기본이에요. 사각형 원하시면 언니들 이렇게 조금 더 커요. 사각형. 사각형도 언니들 동그라미랑 똑같아요 언니. 이렇게 옆선의 이중으로 여기 자체 언니들 이중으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테 자체 코받침 있고 굉장히 썼을 때 약간 멋스러운 안경테 좀 알이 큰 거 원하시는 언니들한테 추천드려요. 테 자체 언니들 이렇게 화이트 칼라 느낌, 아이보리 칼라 느낌 나면서 전체적인 테들은 언니들 골드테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반짝이는 거는 기본적인 반짝임하고 같다고 보시면 되고 테 자체 칼라는 언니들 검정색 칼라예요. 검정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는 언니들 약간의 펄 느낌, 반짝임이 더 있다고 보시면 얘는 언니들 검정 느낌, 검정 느낌에 약간의 사각형이 난다 모양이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언니들 이렇게 안경 제가 선글라스 좀 자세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준비해 봤고요, 언니. 그리고 이 선글라스 같은 경우는 언니 올해는 사실 여기서 그냥 끝일 것 같아요. 나가는 기준으로. 그래서 언니들 올해 디자인 신상 나오는 것까지 언니들 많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언니들 항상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